외식업 창업자 칠십오만 명, 하루 열한 시간을 직원 없이 혼자 근무하며 떨어진 권리금과 빚 상환의 의무로 폐업을 하지도 못하는 현실입니다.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 올해도 여전히 경기가 좋지 않지만 살아남기 위해 시장 환경과 소비 트렌드에 맞춰 우리 매장에 맞는 업종 변경과 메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족한 시간과 자금의 한계, 맞춤 정보의 부재로 충분히 알아보지 못하고 재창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이제 창쇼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매장의 인테리어와 설비, 그리고 당신의 니즈를 반영하여 빅데이터와 알고리즘을 통한 외식 서비스 기업과의 맞춤 매칭을 제공합니다. 매장 운영으로 시간이 부족한 음식점에게 창업 아이템 제안과 업종 변경 시 인테리어, 간판, 식자재 등의 업체를 지역 기반으로 매칭하여 발품 시간을 줄여드립니다. 기존 창업의 복잡한 분석보다 인터뷰 영상과 현장의 사진으로 구성된 브랜드 상세 페이지 정보로 현장 방문과 미팅을 하지 않아도 현장감과 신뢰를 상승시킵니다. 어플 메인화면 내의 영상과 사진을 무료로 홍보할 수 있는 페이지를 통해 창업자들의 노출하여 최소화된 기업 홍보비로 효과를 극대화시킵니다. 또한 인증된 음식점에게는 홍보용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창업, 창쇼가 함께 지원하겠습니다. 당신의 창업과 기업의 사업을 연결합니다. 외식업 창업 아이템 매칭 플랫폼, 창업을 쇼핑하라.